공식입장 한소희, 백일의 낭군님 합류, 첫 사극 열심히 준비할 것. 뉴아토 엔터테인먼트 뉴스 일. 서울 뉴스 일. 장아름 기자은 배우 한소희가 돈꽃 이후 다음 작품으로 백일의 낭군님에 캐스팅됐다. 오는 구월 편성을 논의 중인 tvN 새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은 전대미문의 세자 실종 사건을 배경으로 한 미스터리 로맨스극이다. 죽은 줄 알았던 세자가 궁으로 살아 돌아오기까지 걸린 백 일의 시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찾아가는 내용을 그린다. 한소희가 맡은 김소혜는 빼어난 미모를 지닌 권력의 실세 김처원의 여식으로 세자의 안위를 위해 왕위 친위낙점한 세자빈이다. 세자인 율과는 완벽한 조인도 부부로 단 한 번도 자신을 품지 않는 율에게 질투심을 품은 적이 없었으나 율이 실종된 후 왕실에서 그간 남몰래 간직해온 비밀을 지키려 하는 인물이기도 하다. 앞서 한소희는 지난 이천십칠 년 에스비에스 다시 만난 세계에서 이서원 역으로 데뷔해 같은 해 엠비씨 드라마 돈꽃에서 윤서원 역으로 첫 주연을 맡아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줬다. 이에 한소희가 데뷔 후 처음으로 도전하게 된 사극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어떤 연기 변신을 보여줄지 기대된다. 처음 사극에 도전하게 된 한소희는 첫 도전이라 많이 떨리지만 저를 믿고 이렇게 큰 역할을 주신 만큼 열심히 준비해서 작품에 누가 되지 않도록 하겠다며 각오를 밝혔다. 한편 백일의 낭군님은 닥터챔프 여인의 향기 내겐 너무 사랑스러운 그녀 등을 집필한 노지설 작가와 듀얼 이종재 감독이 연출을 맡는다. 배우 도경수, 엑소티오가 세자 율역, 남지현이 조선 최초의 홍신소를 운영하는 홍심역으로 출연 물망에 오른 상태다. 백일의 낭군님은 오는 사월 첫 촬영을 시작할 예정이며 오는 구월 tvN 드라마 편성을 논의 중이다. 에이엘유엠씨에이치에이엔지엘.